어, 뭐야. 로딩 빠르네?
시키면 해야죠.
두 개, 두 개.
시작.
업그레이드 완료.
<laughs> 어찌 될지 모른다고요? 어.
무슨 일이죠? 아이씨고, 라자. 아, 예.
완료.
후방 지원 대기 중.
시작.
아이고, 어우, 덥다. 왜 이렇게 덥지?
무슨 일이죠?
완료.
합치고, 합치고, 만들고.
예, 대장님. 안 좋은 일인가요?
시작.
무슨 일이죠?
아!
네.
라인 클리어가 너무 안 좋은데.
완료.
마음대로 하세요.
합치고, 합치고. 충전 완료. 과자 먹으면서 지켜보죠.
시작.
제발, 제발 좀 일 등 하자.
후방 지원 대기 중.
근데 초반이 좀 안 풀리긴 하네요.
뭔 일 있어요?
뭐 후반에 잘 풀리겠죠?
무슨 일이죠?
완료.
아, 예.
시작.
이끌어 주십시오.
일단 차단하고 할게요. 정상인 아닌 것 같으니까.
네.
완료.
예. 예, 예. 시키면 해야죠.
아, 뭐가 안 나왔지?
깜짝이야.
많이 안 나왔는데?
시작.
Marine Vulture. Marine Vulture 안 나왔네요. Marine Vulture. Marine Vulture.
도움을 바라는가? 계속하세요.
완료.
예, 알았다고요. 예.
벌쳐, 벌쳐.
야, 야근이다.
벌쳐.
시작.
일단 쉴드 깎아주고, 피 많은 거, 피 많은 거, 피 많은 거. 됐다.
완료.
예, 대장님.
어, 됐다.
뭔 일 있어요?
나왔네.
그렇게 하죠.
좀 많이,
시작.
예.
많이 느린 편 아닌가?
아, 예.
응. 이거 좀 괜찮네요.
깜짝이야. 아, 예.
완료.
알겠습니다. 예. 안 좋은 일인가요?
다섯 마리. 십만 잘 뜨면 되겠다. 이게 느린 편이 아니어서.
완료.
느낌이, 느낌이 쎄한데.
아이씨고. 가자.
와, 위치 봐.
시작.
와, 신 하나 나왔는데, 여기?
어? 에이, 깜짝이야. 후방
신 하나 나오는데? 안, 육전설 보나봐요.
좋은 일인가요? 뭔 일 있어요?
완료.
예.
저 사람 보기 전에 빨리 좀 보고 싶은데.
아이씨고. 예, 예. 그렇게 하죠.
시작.
히드라. 아. 아, 아.
완료.
야, 야근이다.
오케이.
시작.
조져버렸는걸.
요거 하나 나왔고. 아, 리버라도 열두 시 있으면
완료.
조금 따라갔을 텐데.
아이씨고. 안 좋은 일인가요? 시작.
아, 한 마리씩 남는다.
완료.
가뜩이나 느린데.
예, 예, 대장.
가시지옥이다. 아, 잡을 수 있겠는데?
시작.
자리도 괜찮게 나왔어요. 아니요. 딱 말씀하시니까 괜찮은 거 나왔는데?
완료.
진짜 고기 울트라 이런 것만 아니면 어, 일 등 파란 각이에요.
계속하세요. 시작.
대학교 사 학년 때 방학 때 뭐함? 계절학기 듣고 공부해야죠. 어. 책 봐야지.
계속하세요. 에이, 깜짝이야. 완료.
이렇게, 이렇게 방송하고 살면, 어, 인생 조져요.
깜짝이야. 시작.
또 이, 그거 하반기 또 넣어봐야죠. 그거 서류들 인턴이라도 넣, 넣어봐야지.
계속하세요. 완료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끝나고 개미토 돌릴게요.
시작.
방학인데 하루에 몇 시간 자나? 네 시간 자나? 방송까지 하니까 네 시간 자고 이런 것 같아요. 다섯 시간, 다섯 시간 자네.
뭔 일 있어요? 완료.
계절학기도 듣고 이러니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시작.
아이고, 이건 눌러야지. 분홍색은 뭐 나왔지?
완료.
가시지옥 나왔네, 쟤도.
업그레이드 완료.
좀 벌립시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아, 여기도 가시네?
시작.
<laughs> 모르겠다. 가시가 저 앞에서 세 마리네요. 딴 분은 지금 안 보긴 했는데. 야, 라인 놓치면 훅 가겠다. 하나 더.
완료.
뭘 할까?
좀 이렇게 가시고 불곰이고 다 육전설 받고
완료. 그렇게 하죠. 라자. 예, 예. 네, 네. 시작. 가자.
나 컨하고 만드는 건 나중에 이백 원 좀, 좀 따 쓸게요. 가시 차이도 내야 되니까.
완료. 예. 아이씨고.
리버가 열두 시에 있었으면 좀 더 나았을 건데.
시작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리고 사 학년 때 방학 때 뭐함? 이라고 하셨는데 토익도 해야 되네.
완료.
토익 꾸준히 해놓으세요. 어, 토익이 발목을 잡네요.
야, 야근이다.
이거, 이거 볼까?
시작.
육전설 안 봐, 안 봐도 상관없는데. 이 등 빨리 따라온다 싶으면 합치고 육전설 볼게요. 뭐 봐도 상관없어서.
완료.
<laughs> 징징대지 마라. 한 분 나가시고.
시작.
뭐야, 이 등 죽었어? 뭐야, 개이득인데? 빨간 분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랑 차이 크게 없거든요.
완료.
예.
시작.
핑크분이 갑자기 이제 올라오시면 이제 그때부터 좀 더 관찰하고, 그 전까지는 그냥 쭉쭉 보는 걸로.
지원 대기 중.
여기도 뭐 가시니까.
완료. 예. 갑니다.
근데 이게 다이소가 나오네?
시작.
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.
빨간 분 따라오시네. 빨간 분도 확인할게요. 오른쪽에 있으신 분.
완료.
똑같은데? 아까랑? 리버. 아싸, 신 일단 한 마리, 두 마리 나오네요. 두 마리.
시작.
그러면 좀만 더 지켜볼게요. 미츠 맛있다? 미츠? 히츠?
완료.
뭐야, 이게 왜 안 나와?
시작.
나. 대박. 대박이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일 등인데? 네, 일 등, 일 등. 어. 한도 할 거니까 일 등이지.
완료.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.
보고, 확인하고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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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.
시작.
치즈 샌드 비슷한 거예요? 아, 그래요? 확인해볼까?
완료.
이건 뭐 풀톱 해주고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시작.
이십 하니까 N이 나오네. 아, 아, 이거 저 이거 괜찮던데. 치즈맛. 치즈 특유의 그 꼼꼼한 내 많이 나서 좋아요 이거.
완료.
근데 치즈 향 많이 난다고 싫어하는 애들도 많던데 이거.
예, 예. 시작.
네, 이건 치즈 향 확 올라오죠. 트로피까지 지켜보고 드리겠습니다. 이 판은 원래 그래야죠. 사십 라운드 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이분도 빨리 따라오시고.
완료.
가시지옥 두 마리시네. 가시지옥 두 마리라.
시작.
야, 세네? 여섯 시에? 음, 여섯 시에 셋이네. 전 안 세거든요.
완료. 시작.
공방치곤 치열하네? 공방치곤? 아, 진짜 공방치곤? 그쵸, 공방치고는? 생각외로.
완료.
한 마리만 더 봅시다. 선수.
시작.
빨간 분 계속 여섯 시 컷 하시네. 저러면 못 따라오시는데. 파란 분 나가시고 죽으셨고.
완료.
이 등만 견제하면 되는데 이 등이랑 차이 많이 벌어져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시작.
노랑분 못 따라올 거고, 푸분도 못 따라올 거고, 지금 여섯 시 돌고 있고.
빨강분 여섯 시 돌고 있고 저건 계속 세 시 컷이니까 벌어져요.
완료.
<laughs> 아, 게임 재밌다.
시작.
딴 거 다 팝시다.
완료.
시키면 해야죠. 마음대로 하세요.
에, 뭐 팝시다. 이거 파고 뭐, 에이, 이십 가스 괜찮아? 가스 대충 나와도 돼요.
시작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뭐지, 나 펠레인가 말하는 것보다 반대로 되네. 아우, 게임 너무 재밌는걸요?
완료.
지금 계속 벌어질 거예요. 이분 여섯 시 컷 하잖아요.
시작.
사도로 울트라 옮기는 거 좀 생각해볼게요. 신이 뭐 나올지 모르니까.
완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시작.
어우. <laughs> 아, 너무 좋고.
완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시작.
딜? 화상 안 터지고 십구만 딜. 화상 안 터지고 십구만 딜이면 애매하긴 한데
뭔?
업그레이드하면 되겠지?
무슨 일이죠?
완료.
야, 야근이다.
우모. 오케이. 우모 나왔으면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질 걱정 없죠.
시작.
아, 우모까지 완벽하다.
완료.
후방 지원 대기 중. 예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계란 팔고.
시작.
업그레이드 완료.
일단 풀톤은 사십억까지 땡겨주고 남은 건 라인딜? 라인딜도 필요 없어요 지금. 풀턴만 해도 되겠는데?
완료.
무슨 일이죠?
풀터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시작.
자,
완료.
풀투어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히드라 자리 울트라 놓으셔도 되지 않냐고요? 이 자리에?
전투가 기다린다.
그래도 되긴 해요.
시작.
근데 후반에 보스딜 할 거면 더 빨라지죠. 더 빨라지는데 지금 더 빨라져서 뭐 더 빨라질 이유가 없잖아요, 지금? 네, 지금 더 빨라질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후반에 보스딜을 그냥 대비하는 게 낫지 않나.
완료.
왜냐면 자리 바꾸면 끝나거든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얘, 얘 지금 자리 바꿔서 다시 못 돌아와요.
시작.
음. 지금 라인, 라인 욕심 부릴 필요가 없어요.
완료.
그래서 지금 저그업도 안하고 풀투어만 하고 있잖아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완전 보스용만 대비해서.
시작.
사실 지금 이거 이제 가시컨 안 해도 되긴 하는데, 음, 그냥 깔끔하게 깨려고.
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풀투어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이제 손 놓을까요?
시작.
딴 데 볼까요? 이가시 불곰에 과학선에 제일 잘 나왔네요.
완료.
무조건 풀투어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일단 확정됐으니 드려야겠네. 네, 못 따라와요.
시작.
오 라운드 차이여서 백 킬, 백십 킬 차이네요. 백십 킬 차이. 아, 얼빙님 팔천 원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완료.
맥주는 사놓은 거 있으니까 안주값으로 충당을 해야겠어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시작.
아, 역시 공방! 공방 일 등 너무 쉽잖아.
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시작.
날할 리가 없죠, 딜. 화상 터지면 확실할 텐데 지금도 뭐 잡긴 잡죠? 아, 확실하네요. 화상 터져서.
완료.
일 등. 일 등, 일 등. 끝!